자, 마지막 지문입니다. 십에서 십삼 번 지문 되겠고요. 어, 이미 띄워놨습니다. 그죠? <laughs> 마음에 안 드는 문항. 그래서 요 문항을 하기 전에 마찬가지로 좀 평가원의 의도 잡아보고 들어갈게. 요 아이는 장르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할게. 과학기술 장르를 냈지. 얘들아, 그럼 과학기술 장르를 낸다는 건 그 장르를 낸데도 의도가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이 지문을 냈다는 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정보량이 많은 것에 대한 처리 능력을 묻고 싶은 거야. 그러면 정보량이 많을 때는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지문을 뭐를 많이 해야 돼? 아, 정리 많이 해야 돼. 여기에서 이 지문에서 애들 또 많이 틀렸거든. 이유. 아, 물론 올해는 시간이 부족했을 수 있어. 그런데 어, 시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틀렸다? 이유는 지문을 빨리 읽었기 때문이야. 정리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건 의도가 지문의 속도를 빨리야, 전반적으로 천천히야? 천천히 가야 돼. 그래서 지문의 속도를 조금 줄이면서 어, 정리할 부분을 조금 더 챙기고, 그럼 문항에 갔을 때 문항이 훨씬 편안하게 풀린다. 요게 포커스입니다. 잊지 마세요. 학생들이 어, 지문 천천히 읽으면 오래 걸리잖아요. 어, 근데 전체 시간이 중요한 거잖아. 전체 문항까지 다 풀었을 땐 무조건 세이브 됩니다. 요거 일 년 동안 나 특히 과학기술 부족하다, 취약하다, 일 년 동안 지문 정리하는 습관 들이세요. 자, 그런데 특히 어디를 정리했어야 돼? 대소비례 사칙연산은 반드시 백 퍼센트 정리해야 됩니다. 일단 대소비례 사칙연산가 뭐지? 연산이 뭐지? 어, 바로 뭐냐면 어, 온도가 어떨 때 부피가 어떻고 압력이 어떻고 하면서 높다, 낮다, 적다, 뭐 많다, 크다, 작다 이런 거 있지. 이 관계성. 그 다음 두 번째 사칙연산은 뭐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요런 부분. 요런 부분 나오면 무조건 과학기술에서는 그 부분 정답입니다. 이유는 뭐 때문이지? 계산시키고 싶어서야? 계산은 수학 첫 페이지에서 시키면 돼요. 요 아이는 결국 뭐냐면 뭐가 높을 때 뭐가 낮고, 혹은 뭐가 낮을 때 뭐가 낮다, 혹은 뭐와 뭐와 뭐를 더했을 때 무슨 값이다. 얘네들의 관계가 있기 때문이야. 핵심 간의 관계성이 글에 굉장히 중요한 추론 문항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무조건 백 퍼센트 기출에서 정답 처리합니다. 그래서 쌤이 요 십이 번만 오늘은 설명하겠지만 여러분들 다른 문항들도요, 어려웠던 까다로웠던 오답이나 정답 다, 다 대소비례입니다. 어, 솔직히 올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과학기술은 대소비례 사칙연산이 가장 어려운 보기 문제 정답이다 라고 모든 학생에게 얘기했어. 그런데 이 정도로 모든 문항을 이렇게 만들 줄 몰랐어. 근데 어쨌든 결론. 그래서 다음에도 요 패턴은 무조건 최소한 문제는 나온다. 그래서 여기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무조건 이 부분은 정리하고 그것의 관계성에 주목한다. 두 번째, 이제 보기 얘기를 좀 할게. 어, 여러분들이 가장 까다로워하는 문항이 뭐야? 보기 문항이야. 근데 보기 문항을 왜 그러냐면 이걸 뭘, 뭘 원하는지 얘의 의도 파악이 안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아까는 시간 부족에 대해서 좀 초점을 많이 맞췄다면 이번에는 이런 얘기할게. 이번에 내가 이 학년인데 수능을 풀어봤더니 시간은 안 부족해.
아, 근데 지금 십이 번 문제가 여전히 틀렸고 조금 미혹해. 답은 맞출 수 있어. 이런 거 있지. 어, 답은 맞출 수 있다라는 건 내가 볼 수능에 답 맞춘다는 뜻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아, 너무 무서웠니? 근데 이게 팩트야. 그래서 우리는 백 퍼센트 준비하면 안 돼. 백이십 퍼센트 준비가 돼 있어야 돼. 그래서 의도를 알아야 돼. 자, 가보자. 그래서 요 보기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의도가 있는가? 위에 한번 다시 읽어봐. 뭐라고 돼 있지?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보라. 이 말 엄청 중요한 얘기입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보라. 그럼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윗글에 뭐가 있어? 핵심이 있겠지. 그럼 보기도 뭐가 있겠지? 핵심이 있겠지. 결국 이 보기는 아무리 집 같게 어려워 보이고 뭐 그림 그려서 애들을 멘탈을 박살내고 해봤자 지문의 뭐일 뿐? 핵심일 뿐이다. 너무너무 중요하다. 핵심일 뿐이다. 자, 그러니까 우린 반드시 어떤 작업해야 되지? 시간 아끼려고 해야 돼. 보기 시간 투자했었어야 돼. 시간 투자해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야 핵심이 살아날 것 아닙니까? 그래서 무조건 보기를 딱 봤을 때 네가 그래봤자 넌 지문의 핵심이야. 그죠? 그리고 핵심을 살려 읽으려고 속도 줄이면서 의식적으로 접근해야 비로소 선지에서 답이 깔끔하게 나온다. 이 보기 문제를 요번에 만약에 하나, 두 개 정도 틀린 친구라면 아마도 지문과 보기까지를 조금 빠르게 읽고요. 이해도가 좋은 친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빠르게 읽고 일 번 선지로 넘어갔기 때문에 나머지 선지도 보게 됐던 거다. 이제 약간 거꾸로 해볼까? 보기에 시간 투자하면서 핵심을 최대한 살려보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요거는 미션을 조금 드릴게요. 써봅시다. 요거 안 따라오시면 그냥 바로 넘기고 들으시면 안 돼요. 자, 일단 미션. 첫 번째 미션. 어, 이 문단, 삼 문단, 오 문단이라고 쓰세요. 이, 삼, 오 문단. 이 문단, 삼 문단, 오 문단은 어, 너무 빠를 필요는 없고 좀 천천히 읽어도 됩니다. 근데 이, 삼, 오 문단 정리할 거 있다면 정리하십시오. 어, 목표 드렸죠? 정리할 거 있다면 정리하십시오. 근데 특히나 삼 문단은 반드시 정리하십시오. 삼 문단의 대소비례 밭이야. 그래서 그 부분 정리해서 나를 만날 거고, 두 번째 미션. 보기. 그래서 십이 번 문제 보기, 선지 바로 가지 마시고 일단 보기 가셔서 어떻게든 핵심을 조금 살려보고 핵심 부분에 필요하다면 내용도 좀 정리해보고 그래서 핵심을 조금 살려보는 거 초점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쓰고 있지? 세 번째 어, 십이 번의 선지 일에서 사 번까지, 오 번 볼 필요 없고 일에서 사 번까지를 하나씩 조금 checking하면서 답이 일 번이었잖아. 일 번이 조금 강하게 조금 세게 들어오는가? 네가 그 전에 풀었던 때랑 느낌이 살짝은 더 살아나는가? 요걸 한번 비교하고 선생님 강의 듣도록 하자. 자, 여러분들 잘 하셨다 치고요. 삼 문단 정리 내용 한번 봅시다. 휨 정도에 대해서 먼저 나왔고 휨 정도는 곡률과 곡률 반지름이 반비례다.
요게 잡혀야 되겠어. 그리고 두 번째, 선형 계수 차이가 클수록 더 휘지, 곡률이 커지지. 그 다음 온도 변화가 심할수록 더 휘지, 곡률이 커진다. 그래서 여기까지 속도 줄이면서 정리할 게 많았고, 그 다음 휨 민감도는 뭐지? 같은 온도 변화에서도 더 휘는 것, 요렇게 초점을 잡아준 거야. 오케이. 그리고 나서 자, 보기 똑같아. 몇 번째 줄? 첫 줄부터 집중해서 우리는 접근해야 돼. 그러면 이거 백 퍼센트 지금 이해 안 돼도 돼. 근데 두 물질을 접합하여 두 층으로 만들어서, 그러니까 접합에 대한 내용이 삼 문단에 나와 있다고. 이, 삼 문단에. 그래서 두 종류의 A와 B가 있다. 자, 이런 거 체크해야 되겠네. 이 두 개 비교할 수 있잖아. 근데 뒤를 봐. 어디가 눈에 들어와. 그렇지. 우리가 보기 시간 투자하면서 핵심을 살려야지라고 주목해야 얘가 딱 들어오거든. 그럼 얘 차이가 누가 더 커? B가 더 크네. 그럼 B가 더 크다는 건 무슨 얘기야? B가 더 휜다. 즉, 더 휜다. 곡률이 더 크다. 뭐 글자가 왜 이렇게 안 써져? 자, 그래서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다. 머릿속에 아, 요것은 결국 B가 더 휜다는 뜻이구나. 오케이. 그리고 중간 부분 잘 읽었다 치고 우리는 어디까지 갈 거냐면 갑자기 온도 타령하지 않아? 온도 보니까 T, 그 티 영에서 T 어디 갔어? 티 원으로 올렸어. 어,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올렸을 때는 아, B만, B만 좀 이렇게 휘었대. 뭐 이해될 것 같고, 그런데 좀 끊어주고, 그런데 티 원에서 그 어디로 갔어? 티 투로 가지, 이번엔. 티 투로 갔을 때는 뭐라고 얘기했지? A도 물체를 잡을 수 있어. 그러니까 결국 요 부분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결국 뭐지 얘들아? 본다면 온도의 뭐? 변화량이 커져버린 거야. 그래서 온도의 변화량이 커졌네. 즉 요게 지금 포인트인 거야. 이럴 때는 A와 B가 다 휘었다지. 그러니까 이 둘 더 중요하지만 뭐라고 돼 있어? 더 휜다야. 그러니까 더 휘니까 B가 먼저 휘어 있고 A까지. 그래서 얘네들은 더 휨. 어, 요렇게 주목하면 되겠다. 그래서 두 가지가 정답이겠구나. 요게 일 번 정답일 수 있고 이 번 정답일 수 있구나. 이 구간이구나. 근데 갑자기 자, 이걸 알고 보니까 평가원이 나쁜 새끼가 아니었던 거야. 뭐래? 선형열팽창 계수 차이, 온도 변화 외에 휨에 영향 주는 거 딴 거 없어. 자, 저 이거 낼게요. 답이에요. 이렇게 얘기해 준 거야. 그리고 나서 일 번 선지 가자. 일 번 뭐라고 돼 있니? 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T, 티 영에서 티 원으로 올렸을 때 보다 그 다음에 티 영에서 티 투로 올렸을 때 딱 보니까 뭐예요? 뭐의 변화량이 커졌다? 온도 변화량이 커졌다라는 얘기하고 있네. 근데 온도 변화량이 커지면 우린 뭘 알 수 있어? 더 휜다라는 걸 머릿속에 알고 있지.
그리고 심지어 우리 마지막 문단 잘 읽었다고 칠게. 그러면 A와 B 모두 외부에 가할 수 있는 힘이 소멸되는 시점이지. 요 시점이 바로 뭐였지? 최대 이동 거리라는 시점 아니야? 근데 최대 이동 거리는 최대 곡률을 보여주는 것 아니냐고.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포인트는 최대 곡률인 거야. 그러니까 곡률이 더 커야지. 왜? 온도 변화량이 심하면 어디가 슈? 온도 변화량이 심하면 더 휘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보기에서 시간을 딱 투자하고 나니까 일 번 딱 보는 순간 오잉? 답이네? 나머지 선지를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지문 의도에 맞춰 읽고 보기 의도에 맞춰 읽어야 자신감이 생겨요. 그럼 여러분들 일 번 딱 고르고 나머지 그냥 커버 치고 뒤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 훈련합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래도 해보긴 해야 되겠죠? 두 번째. 티원에서 T, 어, T, 그 영에서 티원으로 올렸을 때 A와 B의 각각의 휨, 멈춘 시점에서의 A의 곡률 반지름, B의 곡률 반지름보다 작겠군이라고 돼 있는데 얘는 거꾸로죠. 왜? 이유는 뭐 때문이지? 아까 뭐라고 했어? 그 A와 B 중에 누가 휨이 더 심하지? B지. 그러면 B의 곡률 반지름이 더 작아야겠지. 이유는 반비례니까. 그래서 요거 손가락 갖다 대면서 풀어도 됩니다. 그리고 사 번 갈게요. 티 영에서 티투로 올렸을 때 A의 최대 이동거리가 B보다 크겠군. 마찬가지 이것도 거꾸로입니다. 왜 그렇죠? 아까 일 번을 잘 풀었기 때문에 A의 최대 이동거리. 이동거리는 뭐지? 지금 최대 곡률이지. 근데 곡률은 A와 B만 비교한다면 누가 더 커야 돼? B가 커야지. 그래서 거꾸로다. 이해됨? 자, 마지막 삼 번을 제일 많이 골랐어요, 학생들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삼 번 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고른 거라기보다는 그냥 생각이 없고 지금, 지금 거의 실성한 상태야. <laughs> 그래서 삼 번을 고르지 않았나. 그런데 저는 이런 얘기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 반복적으로 무슨 얘기를 했었지, 얘들아? 결국은 조금 이따 마무리하겠지만 결국 일 년 동안 해야 되는 건 평가원의 의도에 맞춰서 글을 정확하게 의도 부분을 살려서 최대한 이해하려고 한다. 그리고 그 부분이 답임을 명심한다. 결국 여러분들은 오답 분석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오답 분석하러 가는 게 아니야. 정답 맞추러 가는 거야. 그래서 이 강력한 그 의도와 정답의 관계성, 이게 일 년 동안 계속 정교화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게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선생님 수업을 열심히 들은 친구라면 삼 번은 죽어도 안 골랐을 겁니다. 이유는 핵심이 아니에요. 우리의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뭐죠? 선형 계수 차이, 그 다음 온도 변화량.
그래서 삼 번은 오답입니다. 보지도 않겠습니다. 아, 물론 이거 짧게꾼 아니고 같겠군입니다. 뭐 요것도 집에 가서 고민하려면 하지만 우리는 일 번이 중요하다. 자, 지금까지 굉장히 긴 시간 고생 많이 하셨고 마무리합시다. 여기까지 들어야 일 등급 나와. 자, 그래서 선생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결국 얘들아, 우리 다시 한번 말할게. 수능이라는 게, 그리고 특히 이십칠 학년도는 되게 무섭지 않을까 싶어. 올해 끝내야 된다는 그 강박감, 어, 조금 두려움 이런 게 강할 텐데, 얘들아, 이것저것 군더더기 하지 말자. 결국은 수능이 원하는 건 이해력, 사고력이거든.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우리 뭐 할 거냐면 마무리, 이제 네가 대답할 수 있지 않니? 결국 네가 해야 되는 건 뭐야? 수능 독서는 평가원 의도에 맞춰 읽고 이해. 그리고 그것이 정답임을 맞아? 반복 훈련하자, 선생님이랑. 알겠지? 그러니까 할 건데 체화가 문제잖아. 그 체화를 위해서 이것만 디립다 하자, 일 년 동안. 그래서 정교하게 빠르게 갈 수 있게 하자. 두 번째, 근데 문항 자체가 어려울 수도 있다. 그것의 가장 어려운 준킬러 문항은 올해 역시나 보기 어려울 겁니다. 보기 등의 준킬러 문항, 요 아이도 마찬가지 의도에 맞춰서 뭐 하자? 반복 훈련하자. 그래서 지금 요 강의를 끝까지 수강한 친구 이미 일 차 통과야. 그 다음 선생님이랑 일 년 동안 요 정교하게 해나가면 무조건 당일이 최고 점수가 될 거니까, 어, 앞으로 일 년 동안 열심히 합시다. 수고 많았습니다.